가자. 와, 자,
백 원만, 제발 백 원만, 제발 백 원만.
자, 팔백 원.
이십칠 원.
야, 팔백 원, 팔백 원, 팔백 원.
어, 또?
가자.
네, 고수인데? 백 원이다.
자살박도.
아, 지금
잠시만, 이게 아닌데? 야, 이게 아닌데? <laughs> 잠시만.
아니, 누구야.
나 영원 됐어. 벌칙 재능이 없다.
벌점 영 원이라고? 잠깐만. 백 원. 이십오 원.
확률이.
조졌다.
자살박도 오와 오, 사백이십 원. 자살박도 사백이십 원. 자살박도. 오씨, 사십, 사백이십 원에서 영 원 됐어. 예, 사백이십 원에서 영 원 됐어.
우리 이천삼백 원 있어.
우리 돈 개 많아, 지금.
아니, 사백이십오에서 영원 됐냐?
아니, 나 백이십 원짜리 열 배 따가 천이백 원 됐는데?
자, 이거 팔러 가자.
순간이동기. 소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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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환. 왜 나야? 어, 내가 안 했는데?
어, 삼백이십오.
야, 카메라 돌리지 말아봐. 왜 안 오지? 한 번 더. 어, 좆됐다. 잠깐만.
삼백육십. 삼백육십. 삼백이십. 삼백육십. 백팔십.
와, 돈이 너무 많아.
사십오. 이십이.
이거 뭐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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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지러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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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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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 어, 나 안 움직여. 어, 나 안 움직여. 어, 뭐야. 아, 앞에 안 보여, 지금. 잠깐만. 나 죽는 거 아니야? 어, 잠깐만. 나 죽어, 나 죽어. 어.
아, 이천사백 원 벌고 싶었는데 천사백에서 멈출걸.
이거 파자마 슈트 구백 원짜리다.
아, 학순아, 난 천사백 원에서 멈췄어야 됐어. 천사백 원 얻으려고 영원 됐어. 자, 가자.
가자.
아야.
아,
근데 얘는 뭐 하다 죽었냐?
벨트 하다가 잡혔어.
에이.
잠깐만.
우리 그냥 주구장창 도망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, 근데?
야, 오리온 한 번 더 갈까?
새끼가 갑자기
오리온 한 번 더 갈까? 아까 버그로 안 된 것 같던데.
넌 새끼가 뒤에서 벨티 해가지고 먹힌 거 아니야?
그러자.
되는지 모르겠다.
야, 맞다. 삽 여기다 충전해봐.
그 데미지 있는 거 아니야?
안 돼?
저봐, 사 데미지 있잖아 이거.
우리 왜 일식이냐?
왜 안 돼?
안 되네.
네네.
일찍이라고?
가자, 나가자, 나가자.
나 가볼까? 우리 바로 옆에 개구리 있는 것 같은데?
야, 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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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 다시 팔래? 천삼백 원 다시 받을 수 있어. 어?
야, 문 닫아, 문 닫아.
야, 방 다시 팔고 타이탄 갈래? 어, 잠깐, 그거 누르면 안 된대.
우리 바로 앞에 개구리인데 그거를 어떻게 하려고?
아니, 저거 하면 돈, 저거 누르면 돈 날라가.
저번에 그렇게 나가려다
네. 그 뭔데?
우리 이거 나가려다가 전에 다 뜯어먹힌 거 생각 안 나? 난 그때 기억을 위해서라도 나갔어야 돼.
그냥 도박이나 할래?
뭐 할 게 있어야지.
야, 하루, 하루 탐방하고 도박해서 타이탄 가자. 아, 아까 이천삼백 원 있었는데.
내 머리에 쓴 거 뭐냐?
내가 그때 팔았으면은 사천 원이었어.
내 머리에 쓴 거 뭐임?
머리에 뭐 있어?
뭐 검은 거 썼는데?
방독면.
뭐 하는 거야?
일단 가자.
일단 그냥 어이씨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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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<laughs> 또 죽었네.
아니 학선이 시체 어떻게, 아니 잠깐만, 니 경호 시체 어디서 수집했,
어? 나 몰라?
경호 시체 어디서 수집했냐?
아, 이거 텔레포트.
야, 갑자기 내 눈앞에서 야, 우리 경호 유언이 뭔지 알아?
뭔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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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트 켜줘.
<laughs>
<laughs>
니도 보고 웃으라고 이 새끼야. 어? 참.
학선이는 그냥 말도 없이 없어졌고 얘는 그냥 야 라이트 켜줘 스륵.
잠깐만.
진짜 미치겠다.
우리 칠, 사백 원, 사백 원 할 수 있나?
우리 그럼 삽,
사백 원?
우리 삽 두 개 없어졌잖아. 야, 너네 삽 두 개 어떨, 어쩔 거야?
맨몸으로 패지 뭐.
나 머치 한 번 더? 머치 한 번 더?
맞아.
예.
야, 우리 그럼 삽 사야 돼? 삽 살까?
근데 삽 있어도 싸우다가 뒤지는 게 더 많을 것 같은데.
음, 사지 말자. 근데 좀 사, 있어야지 좀 편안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도.
그럼 사. 돈 될란가 모르겠어. 저거 사면.
우리 겨우, 겨우가 또 자살박도 터트리면 되지.
<laughs>
경호 토템이야 얘? 안 오냐? 아, 경호 씨 또 토템이야.
이거 마약이다, 마약. 마약이다, 이거.
음. 어디야?
계속 흡입하면 죽어.
아, 그래? 그럼 계속 투입해.
다시. 오케이. 가스, 가스, 가스.
얘 목소리 뭐야? 얘 헬륨가스 아니야 이거?
가스. 가스, 가스, 가스.
목소, 목소리 뭐냐?
목소리 바뀌어? 뭐 어떻게 해?
어, 그, 니 헬륨가스 마신 것처럼 바뀜.
아, 나 지금 어지러. 앞이 안 보여, 앞이 안 보여. 오. 마우, 마우스 되게 느릿느릿해.
어, <laughs> 니 헬륨가스 마신 것 같아.
화면이 안 움직여. 어.
야, 줘봐, 줘봐.
어우씨. 어, 연기가 너무 심한데. 뭐 하는 거야, 지금?
야, 이거 어떻게 흡입하냐?
꾹 눌러야 돼. <laughs> 흔들지 말고.
나 꾹 눌렀는데 왜 안 돼?
다 쓴 거 아니야? 줘봐.
다 쓴 것 같은데?
줘봐. 다 썼네?
<laughs> 니가 혼자 한 통을 다 써놨어.
버려. 아, 저 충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모르겠다.
어?
오, 오, 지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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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뢰. 어, 밟을 뻔.
어, 리모컨. 오오오오. 예.
쓱.
밟을 뻔했네, 씨.
가바로, 가바로. 난 안 가. 뭐 아무것도 없네. 저 뭐 없어?
어, 없어, 없어.
이거 얼마야, 다?
나, 나 아무것도 안 주웠는데?
이거 다 얼마야?
사십팔 원?
아니, 둘이 합쳐서 얼마임?
한 백 원쯤 되겠는데?
백칠 원. 오케이, 됐다. 이 정도면 됐다. 가자. 챙겨가.
야, 시끄러워, 얘나. 그만 흔들어.
충전 안 되네. 회사로 가자.
가자, 도박하러.
오케이. 컴퍼니, 컴퍼니.
가자, 도박하러.
템이 아무것도 없네.
각선씨 하나만 줘봐. 다 먹네.
아, 사십육 원.
칠백 원 만들어야 돼. 사백 원 만들어야 돼. 사백 원. 우리 지금 삼백칠십 원 필요해. 삼백칠십 원.
뭐야, 열쇠가 빵원이 돼버렸네. 아, 꺼져, 이씨.
근데 우리 할당량 못 채우면 해고되는 거 알지?
우리 목숨 걸린 거야 지금.
야수의 심장.
<laughs> 씨. 사백 원 채워야 돼. 삼백칠십 원.
<laughs>
대단해.
야, 줘봐, 내가 할게.
아, 지금 우리 다 빵원 되고 있는데?
모르겠다.
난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.
우아탈이 없으면 안 되겠는데? 야, 줘봐. 줘봐, 설마 영원이야? 이 새끼한테 뭘 맡기면 안 되겠네. 야, 너가 희망이다. 각선씨 다 잃었다 그냥.
야, 세 배.
왜 이거 왜 영 원이야?
사십삼 원. 백사십사 원. <laughs> 아, 치지 마, 이 새끼들아. 에이씨, 절반. 백팔 원. <laughs> 야, 이백, 이백십육 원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이, 야, 이백십육 원.
한 번 더, 한 번 더. 어.
어?
게임업을 삼백이십사 원,
어, 멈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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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.
삼, 삼백육십사 원, 이십, 백육십이 원, 팔십일 원,
잠깐만,
사십 원,
잠깐만, 씨.
이십 원, 삼 원.
야, 시체, 시체, 시체 만들어, 시체 만들어.
아니,
시체 만들어.
그냥 죽을래.
그 삽 없잖아.
삽 없어?
다 죽었잖아, 얘.
삼백이십 원에서 빵원 되는 게 뭐?
야, 삼백육 원이 있는데 이거 세 개 땅이면 어떻냐?
아니, 그거 사, 삼백이십 원 돈 벌었는데.
아니, 삼백이십 원이 빵원이 된 게.
야, 빨려 죽을 사람. 야, 빨려 죽을 사람. 잘 가라, 학선아.
우리 지금 얼마 모아야 돼? 잠깐만. 우리 삼백삼십오 원 모아야 되는데.
자, 들어가자.
<laughs> 야, 나 한번 죽여봐.
가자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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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니야, 나 하는 중이야. 아니, 아니, 안 끝났어, 이 새끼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제발. 오 원을 삼백 원으로 만들어야 돼. 어, 어. 아니, 씨야, 나, 나는 왜 대체, 왜 나는 도박을 못하지?
오늘은, 오늘은 여기까지.
아, 진짜 타이탄 가는 거 개빡세네요.
아니, 학선이가 지금 세 개 들고 와서 다 영어 만들고 왔다니까?
<laughs> 아니, 이거 도박 안 하고 그대로 했으면 살았던 건데. <laughs> 씨야, 도박했다가 다 날렸어.
아, 이제 여기까지. 오늘은 여기까지.
여기까지.
그래도 네 시간 동안 했으니까, 아이씨, 땀, 씨.
As you have not met the profit quota, your performance has been deemed below standard. Welcome to our disciplinary process.
어, 네 시간? 난 한 시간이긴 해.
다들 엿먹어.
그래서 살았어, 나.